오늘도 와이프 버프 받아서 거마옥 사냥 갑니다. 매우 강함. 몇 골까지 가면 100%가 될지. 자, 버프 쓰고. 자, 가. 응. 누구야?
몰라?
누구세요? 사모님 오셨나 본데? 잠깐만.
잠깐만.
비용사 좀. 예, 잠시만요.
잠시만요. 왜 어디 가야지?
그거 주실라나 보다.
이건 뭐지? 잠깐만. 됐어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 먹을 거 있으세요?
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건강 조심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아,
과일이랑
어머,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?
된장 하나 주셨어.
아, 그래? 아, 연장 기준이라고? 네, 그렇다고 뭔가.
아니, 저 여태까지 이런 적이 없으셔.
근데 우리 지난번 여정할 때도 안 그랬었잖아.
그러니까. 자, 오세요, 전사님.
뭐, 가나, 가나. 마스크 4개 있으니까 든든하다.
네든.
저기 보건소 가서 새거 달라면 하나씩 받아.
아, 보건실 가서? 아, 알았어. 그렇게.
그게 다 2,000원짜리다, 거기.
그치.
아줌마가 집에 왔었잖아. 우리 집, 사는 집 저거 설치하면서.
응.
깨끗하다고 생각했겠지?
아, 그때는 한창 더 어려웠을 때였어. 빨리 가자.
기다려, 임마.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리지?
한 바퀴에 한 10분? 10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. 빨리 잡아.
마법에 걸렸어. 내가 자꾸 이상한 데로 보내보네.
아이샤, 잘 잡네. 내 옆으로 와, 내 옆으로 와서 때려야지, 쎄. 그렇지.
이번엔 반격 쓴다. 자기도 8번 써봐. 0번인가.
8번?
써. 위에서. 그러면 반격돼서 애들이 같이 맞아.
좀만 더 강해지면 일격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오, 나이샤. 이번에 일격이었어.
왜 일격이었지?
되게 딱 정확히 맞췄어. 써. 응, 써. 빨리 잡아요.
걸렸어.
나이샤, 나이샤. 잘한다. 이 초코파이 돌아갈 때는 내 옆으로 와야지 빨라.
초코파이가 뭐야?
내 등에 지금 초코파이 돌아가잖아.
아, 자기 되게 초코파이 돌아가는데 별 겨를이 없다.
<laughs> 알았어. 응, 그렇지. 반격. 반격 나왔네. 8번이었나, 그게? 0번. 자기 0번 누르면 반격이다. 그걸 틈틈이 써줘야 돼. 반격 시, delay가 다 되면 또 반격 써주고 그렇게.
공격이 뭔지 몰랐어.
여기 보면은 왼쪽 상단에 반격 43초라고 써있잖아, 지금. 42초. 아, 여기 위에.
자,
게임하니까 시간이 잘 가서 그건 좋네.
음. 이게 멀리 멀리 움직일 필요 없어. 자기 거의 위아래에 다 붙어 있잖아. 보면.
몰랐어. 다 죽인 줄 알았어.
아니야, 자기가 막 눌러서 그래. 그래픽을 봐야 된다니까? 아예 안 보면 안 돼.
어어?
알았어. <laughs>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.
귀찮게.
빨리 돌린다. 앞에 바로 있었잖아. 그런 거. 항상 네 마리가 뜬다고.
아 했을 때 싹 다 죽일 수 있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. 그치?
아 했을 때
응, 고마워.
한 방에 막 싹싹싹.
응.
좀 더 세지는 방법 알려줄까? 어렵지 않아. 거기 마이너스 눌러봐. 이거 변신하고 싸우면 세져.
뭐야 이건?
이제 싸워봐.
귀여운데?
예. 아까보다 세지. 한 방 나오지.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그런 거 같은 게 아닐걸? 한 방일걸 그냥. 맞지? 한 방이지?
일단 귀엽네.
아, <laughs> 귀여워서 좋아. 진작 자기한테 이걸 알려줄 거였다. 효과가 세네.
진짜 빨라졌다. 옆에, 자기 왼쪽에.
어, 지금 멈춰있어. 그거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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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근데 가지마!
걔 어디 있어?
아, 또 움직였어! 위에.
뭔가 밥 냄새가 안 나는 게 불안한데. 밥 더 해야 되나?
밥 냄새 나는데?
맛있는 밥 냄새가 아닌데.
쏴, 쏴, 쏴. 자기 오른쪽에. 어, 좋아. 또 오른쪽에. 그렇지. 어, 이번에 낭비하지 않았어. 오른쪽에. 안 가면 안 돼. 응. 이제 95%다. 얘네만 잡으면 끝이다.
음.
자, 동. 아우, 레벨 2 up, 2 up. 2 레벨 up. Thank you, thank you. 밥 먹자.
나는 587 됐어.
여기까지입니다.